팔십 세에도 정력을 세 배나 올릴 수 있다니 정말 가능할까요? 나이가 들면서 예전 같지 않은 남성 기능에 자신감을 잃어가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런 고민으로 상담실을 찾은 대구시 달서구 칠십일 세 김 선생님의 질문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부인과 전문의이자 백세건강 상담실 이지혜 원장입니다. 백세건강 상담실은 시니어분들의 성건강과 부부관계에 대한 고민을 다루는 의학상담 채널입니다. 의학적인 내용을 검증하여 믿을 수 있는 정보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김 선생님이 보내주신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사는 칠십일 세입니다. 젊었을 때는 부부관계에 자신이 있었는데 요즘 들어 예전 같지 않아서 많이 속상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도 예전 같은 반응이 없어서 당황스럽고 아내에게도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나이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건지 아니면 개선할 방법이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팔십 세에도 정력을 올릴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정말 가능한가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오늘 상담실에는 사십 년간 비뇨기과 전문의로 활동하고 계신 박종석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이 원장님 안녕하세요. 비뇨기과 전문의 박종석입니다. 저 역시 칠십 대로서 김 선생님과 같은 연령대의 고민을 누구보다 잘 이해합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해오면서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올바른 방법을 알고 실천하면 충분히 개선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칠십 대, 팔십 대 환자분들 중에서도 놀라운 개선을 보인 사례들이 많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발기력 저하의 진짜 원인을 정확히 알게 되고 오늘 밤부터 당장 시도해 볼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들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환자 만족도 구십 퍼센트 이상을 보인 확실한 치료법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지만 영상을 제작하는 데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김 선생님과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모든 분들을 위해 팔십 세에도 정력을 세 배 올리는 모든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교수님, 먼저 발기력이 떨어지는 진짜 원인부터 정확히 알려주시겠어요?
좋은 질문입니다. 발기부전의 의학적 정의는 성관계를 위해 충분한 발기를 얻거나 유지할 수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예전처럼 단단하게 서지 않거나 서더라도 금세 꺾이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혈관 건강의 악화입니다. 발기는 음경 해면체라는 조직에 피가 충분히 모여야 가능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고 혈관이 좁아지면서 혈류량이 줄어드는 것이죠. 실제로 발기부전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혈관 질환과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혈관 건강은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통해 혈관을 젊게 만들 수 있고 그 결과 발기력도 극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사십 년간 임상 경험을 통해 확인한 가장 효과적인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안전한 계단 오르기입니다. 이것은 정말 마법 같은 운동입니다. 인체 근육의 칠십 퍼센트가 하체에 몰려 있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허벅지 근육을 집중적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심장에서 하체로 대량의 피가 몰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피가 심장에서 허벅지로 가는 중간 경로에 바로 성기가 위치해 있습니다. 실제로 오십 세 이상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연구에서 매일 육 층, 약 육십 계단만 올라도 조기 사망 위험이 이십사 퍼센트, 심혈관 질환 사망 위험이 삼십구 퍼센트 감소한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대전시 유성구의 칠십삼 세 최 선생님은 안전하게 매일 십 층씩 계단 오르기를 시작한 지 두 달 만에 아침 발기가 돌아왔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반드시 난간을 잡고 오르시고 미끄럼 방지 신발을 착용하세요. 무릎 관절염이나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삼 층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주 오 일 하루 육 층에서 십 층을 목표로 하시되 본인의 체력에 맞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힘들어도 일주일만 지나면 확실히 체력이 늘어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골반저근 운동입니다. 많이들 케겔 운동이라고도 부르시는데 바로 그 운동입니다. 골반저근은 발기와 사정을 담당하는 핵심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발기 지속력이 떨어지고 강직도도 현저히 감소합니다. 케겔 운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소변을 참을 때처럼 항문과 회음부를 위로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오 초간 수축하고 오 초간 이완하는 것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세 번, 한 번에 십 회씩만 해도 충분합니다. 서울시 강동구의 육십팔 세 박 선생님은 이 운동을 두 달간 꾸준히 하신 결과 발기 지속 시간이 세 배 이상 늘어났다고 보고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은 혈당 관리입니다. 당뇨병은 발기부전의 가장 강력한 위험인자 중 하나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혈관벽이 손상되고 신경도 망가져서 발기 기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식사 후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기 위해 채소를 먼저 드시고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 순서로 드세요. 또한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드시되 저녁은 오후 일곱 시 이전에 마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부산시 해운대구의 칠십오 세 이 선생님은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신 결과 당화혈색소가 칠 퍼센트에서 육 점 이 퍼센트로 떨어졌고 동시에 발기력도 눈에 띄게 개선되셨습니다. 네 번째로 확실한 효과를 보려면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억제하고 혈관을 수축시켜 발기력을 직접적으로 떨어뜨립니다. 매일 십오 분씩 명상이나 깊은 호흡을 하시고 무엇보다 하루 일곱 시간 이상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테스토스테론은 주로 깊은 잠을 잘 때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대구시 수성구의 육십구 세 정 선생님은 수면 시간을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으로 늘리고 스트레스 관리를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아침 발기 빈도가 현저히 증가했다고 하셨습니다. 다섯 번째로 반드시 실천하셔야 할 것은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의 니코틴은 혈관을 강력하게 수축시키고 알코올은 신경계를 억제해서 발기 반응을 둔화시킵니다. 특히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발기부전 위험이 두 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금연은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시고 음주는 일주일에 두 번 이하, 한 번에 소주 두 잔 이하로 제한하세요. 인천시 연수구의 칠십이 세 김 선생님은 사십 년간의 흡연을 끊고 금주를 시작한 지 석 달 만에 발기 강직도가 놀랍게 개선되었다고 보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생활습관 개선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이 다섯 가지 방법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확실하게 개선된 강직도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항상 물어보시는 부분이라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병원 치료법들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것은 경구용 발기부전 치료제입니다. 비아그라, 시알리스, 레비트라, 스텐드라, 자이데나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비아그라와 레비트라는 성관계 한 시간 전에 복용하는 일회성 약물이고, 시알리스는 효과가 삼십육 시간 지속되어 매일 복용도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제네릭 의약품도 많이 나와서 비용 부담도 크게 줄었습니다. 일 차 치료는 약물 치료, 이 차 치료는 음경해면체 주사, 삼 차 치료는 음경 보형물 삽입술입니다. 하지만 인터넷에서 파는 불법 가짜 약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심각한 부작용으로 응급실에 실려온 환자들을 많이 봤습니다. 약물로 효과가 부족하다면 알프로스타딜이라는 혈관 확장 주사를 음경에 직접 놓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혈관을 확장시키는 주사약으로 효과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지만 여섯 시간 이상 발기가 지속되는 응급 상황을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 방법은 음경 보형물 삽입술입니다. 방광직형과 팽창형 두 종류가 있으며 환자 만족도가 구십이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병원 치료를 하기 전에 제가 말씀드린 생활치료를 먼저 시도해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간단하지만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정말 희망적인 사례들이네요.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교수님, 마지막으로 정리해 주시겠어요?
오늘은 발기력 개선에 미치는 영향과 올바른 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팔십 세에도 정력을 세 배 올리는 핵심은 바로 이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계단 오르기로 하체 혈류를 개선하고, 둘째, 골반저근 운동, 즉 케겔 운동으로 발기 지속력을 키우며, 셋째, 혈당 관리로 혈관 건강을 지키고, 넷째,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으로 호르몬 균형을 맞추며, 다섯째, 금연과 절주로 혈관과 신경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생활습관 개선과 함께 경구용 약물부터 시작해서 필요하다면 주사 치료나 보형물 삽입술까지 단계적으로 고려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가 나타나는 시기는 다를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증상이나 불편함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비뇨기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시길 권장합니다.
오늘 백세건강 상담실에서는 박종석 비뇨기과 교수님과 함께 김 선생님의 발기력 개선 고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백세건강 상담실은 시니어분들의 성건강과 부부관계에 대한 고민을 다루는 의학상담실입니다. 무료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니 여러분의 건강 고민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사연을 남겨주세요. 오늘 들으신 방법 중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시려는 분들은 댓글로 다짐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같은 고민을 하는 주변 지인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관계가 행복한 백세를 만듭니다. 백세까지 사랑하며 사랑받자 백세건강 상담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잊지 마세요. 하루를 살아도 나답게 살아야 합니다.